후. 한숨이 절로 나왔습니다. 정말 힘든 하루였어. 온몸이 무거웠죠. 현관문을 열자 집안이 이상하게 낯선 기운이 느껴졌어요. 전등 스위치를 찾으려 손을 뻗었는데 뭔가 이상했어요. 평소와 다른 체취가 느껴졌거든요. 뭐지? 창문을 열어놨나? 하지만 창문은 굳게 닫혀 있었어요. 오늘 많이 힘들긴 한가 보다. 너무 지쳐서 그런가 보다 생각하며 그대로 침대로 몸을 던졌습니다. 그때였어요. 또 볼펜이 손에서 미끄러져 바닥에 떨어졌죠. 굴러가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어요. 또르르르. 침대 밑으로 사라졌어요. 귀찮아. 아, 나중에 찾을까? 아니야, 아끼는 볼펜인데. 몸이 무거웠지만 일어날 수밖에 없었어요. 침대에서 내려와 바닥에 무릎을 꿇었어요. 손전등을 켜려 했지만 핸드폰이 어디 있는지 옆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할 수 없이 손을 뻗어 침대 밑을 더듬기 시작했어요. 어디 있지? 먼지가 손끝에 묻었어요. 하지만 볼펜은 닿지 않았죠. 더 깊숙이 손을 넣었어요. 그때 따뜻하고 말캉한 무언가가 손끝에 닿았어요. 따뜻하고 말캉한 것. 처음엔 베개인 줄 알았어요. 하지만 베개치곤 너무 따뜻했죠. 그리고 미세한 움직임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쿵쿵, 쿵쿵. 그때 깨달았어요. 심장 뛰는 소리였어요. 제 심장이 아닌. 떨리는 손으로 핸드폰을 찾아 플래시를 켰어요. 침대 밑을 비췄죠. 그리고 그 순간 눈이 마주쳤어요. 사람의 눈. 침대 밑에 누워서 저를 바라보고 있는 두 개의 눈. 동공이 커진 저와는 반대로 그 눈동자는 미동이 없었습니다. 으아악! 비명이 터져나왔어요. 뒤로 밀려났지만 몸이 말을 듣지 않았어요. 그 사람이 침대 밑에서 천천히 기어나오기 시작했어요. 한 손, 한 팔, 어깨, 그리고 시야가 점점 흐려지기 시작했습니다. 귀에서 삐 소리가 났죠. 다리에 힘이 빠지며 저는 그대로 정신을 잃었어요. 안 돼. 안 돼. 그대로 기억이 사라졌습니다. 뒷이야기가 궁금하시면 아래 링크를 클릭하세요.